이 자리는 우리 종정 예하의 탄신일을 축하드리기 위해 마련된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느라 애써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지금부터 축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아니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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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앉아서 내 말 들어. 앉아서.
교육원장 재홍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아이 앉으라니까. 아이고 말을 안 들어.
행정부원장 능혜스님 증참하셨습니다. 경기동부 종무원장이자 비구니 회장 현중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선학원 총무부장 도성입니다. 교무부장 정한스님 증참했습니다. 저게 백련사 저게 대중이시자 초심원장이신 금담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재무부장 효능스님 증참했습니다. 문화부장 월파스님 증참했습니다. 규정부장 진화스님 증참했습니다. 동방대 교학처장 철호스님 증참했습니다. 사서실장 원호스님 증참했습니다. 사서국장 일목스님 어디가 밖에 있어요? 그다음에 홍보국장 효철스님 증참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불교 불영TV 저게 촬영차 이렇게 촬영하러 이렇게 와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경과장으로 있다가 이번에 대학교에 다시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한다 그랬는데 우리 시암 스님 동참했습니다.
이 백련사 주지를 이렇게 맡고 서대문을 이끌면서 이게 예경시장을 맡은 지 벌써 2년이 됐습니다. 벌써 우리 종정의 예약께서 70 엊그제 갔는데 벌써 오늘 두 번째 생일을 이렇게 맞이했습니다. 아무리 한국 불교 태고종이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것도 우리 원장님의 그 상정장님의 큰 공덕도 있지만 또 종정스님께서 정신적인 이 지도가 되셔가서 안정되게 해서 우리 태고종도 만여분 되신 승려가 수행생활 할 수 있는 것도 다 총무원 집행부 원장님이 여러 대중 사부 대중 덕으로 이렇게 총무원이 안정되게 이렇게 지금 현재 수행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차린 건 없지만 오늘 생일에 참석하신 모든 사부 대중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아무쪼록 을사년 신년새해를 이렇게 맞이해서 우리 원장님이와 모든 집행부 스님들이 항상 부처님의 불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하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총무원장 스님께 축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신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문도회 여러분들에게 노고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종정 스님의 생신을 위해서 문도에서 아마 외를 많이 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백련사 우리 합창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일 축하를 위해서 또 맞이해서 축하곡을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오늘날에 있어서 산정인이 그렇게 많이 계시질 않습니다. 지금 제 앞에 계시는 우리 종정 예화나 몇 분이 계십니다마는 그래도 몸소 체험하고 한국 불교를 이끌어 오신 분이 바로 우리 백련사의 종정 예하이시고, 그 종정 예하를 보필하면서 우리 예경실장께서 무한한 노력을 하고 있고 애를 쓰고 계신 모습이 너무 제가 볼 때 감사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아니 드릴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종단에서 그래도 이 백련사에 종정 예하가 계신다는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천만다행이다. 모시는 것에 있어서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종정 예하를 우리가 모시고 계신 것에 있어서는 상당히 감사하고 고맙고 다행스럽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천수하시고 항상 건강하셔서 태고종이 잘못 가는 길을 채찍질해서 잘 이끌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 항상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생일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과 우리도 부처님 가시를 불음합창단 직접 올려주시겠습니다.
큰 스님의 종정 큰 스님의 생신을 축하드리고 추우시고 행정에도 바쁘신 왕림해 주신 총무원장 상진 큰 스님, 부원장이신 능혜 스님, 교육원장이신 재홍 스님, 수심원장이신 금담 스님, 비구니회장 현중 스님, 여러 소임을 맡은 총무원의 대도스님께 문도로서 일동으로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예경실장이신 백련사 주지 동호스님과 소임스님, 합창스님께도 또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큰 스님의 건강과 종단의 발전을 기원하면서 축하드리면서 인사를 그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종정 예하 탄신일 기념 케이크 점화와 커팅식이 있습니다. 케이크 먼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봉투 좀 준비했습니다.
네.
예, 작지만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요거다.
같이 또 불어. 같이 불어. 같이 불어.
보세요, 보세요.
스님 같이 하셔요.
예.
또.
예, 됐습니다. 아예 이 비닐로가 있어가지고.
조금만 드시면 돼요.
예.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스님.
법 속에 사니까 우리 말이 행주자와가 다 이제 진리고 행주자와가 다 법이기 때문에 법이지만 우리가 구태에 낮춰서 얘기한다면 지금은 법어가 아니고 야담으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복을 이렇게 과하게 지금 내가 많이 받는 것 같아. 원장 스님이 이제 이렇게 지나치게 나를 이렇게 위하고 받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합창경 오늘 또 합창단에 오시라고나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겉으로는 좋은데 돌이켜 생각해 보면 복을 많이 받아버리면 복을 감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좀 덜 받고 그냥 적당히 사는 것이 잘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을 이 자리에서 들었습니다. 앞으로 종단을 위해서 가는데 총무원장 스님, 여러 스님들의 심부름을 제가 저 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심부름을 잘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 아니요, 좀 아니요. 내가 또 이렇게 체리는 것이 옆으로 오시는데 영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사실은 좀 잘 대접을 해야 하는 것이 맞는데 뭐 절이다 보니까 뭐 우리 또 저 주스님이 복잡한 얘기를 자꾸 하시고 해서 이렇게 하는데 아주 죄송합니다. 간략하거나 이렇게 좀 부족하지만 잘 드십시오 하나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저 생신 때 하례 법회를 하렵니다.
아니, 잘 생각 잘하셨어요.
예, 그러면 뭐 두 분 안 와도 되니까 아유, 근데 그걸 미처 생각 못했습니다.
야, 맞아. 떡 본 김에 제사 지내면 되죠. <laughs>
자, 이어서 금일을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이신 상진 스님께서 축하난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중앙종회 의장 시각 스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비구니회 회장 현중 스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백련사 관음회장 신흥님께서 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장회장 김지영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불음합창단 김영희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대문 구청장 이성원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은평구청 구청장 김미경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불영티비 김봉환님께서 축하난을 보내주셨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종정예하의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며 이 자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